안녕하세요. 줌인부동산TV 박은하 수장입니다. 오늘은 고령군 운수면 화암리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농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오늘은 고령군 운수면 화암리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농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015평으로 지목은 답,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 비교적 토질 모양이 반듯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일부 국유지를 사용하고 있어 실면적은 조금 더 넓게 사용 중입니다. 현재 휴경 중인 상태이나 딸기, 블루베리, 토마토 등 시설 작물을 재배하기도 좋은 위치이며 농업 관련 공장 시설도 승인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여 큰 부담 없이 매입이 가능합니다. 고령에 1000평 넘는 토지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